대출 상환이 먼저일까? 투자가 먼저일까? 안녕하세요. 미국 ETF로 똑똑하게 자산을 키우는 법, 함께 배워가는 부를 남기자 채널 부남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주제, 대출 상환이 먼저일까? 투자가 먼저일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대출 없는 사람 없다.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학자금대출, 카드론. 요즘 사회에서 빚 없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 고민이 생기죠. 대출부터 빨리 갚아야 할까? 아니면 투자를 병행해야 할까? 대출 상환에만 올인하면 안 된다. 금리가 높으니까 당장 부담이 커서 빨리 다 갚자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대출 상환에 올인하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잃는 게 바로 복리 효과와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복리 효과의 핵심은 시간. 투자의 진짜 힘은 복리에서 나오는데, 복리 효과는 돈이 돈을 버는 구조가 장기적으로 쌓일 때 가장 크게 작동합니다. 그런데 대출을 다 갚고 나서야 투자를 시작하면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물가 상승이 구매력을 갉아먹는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물가 상승입니다. 지금의 1억 원이 10년 뒤엔 얼마나 될까요? 물가가 연 2%씩만 올라가도 현재 가치로 약 8천만 원, 물가가 연 5%씩 오른다면 6천만 원 초반 수준. 즉 그냥 현금만 들고 있거나 대출만 갚는 데 집중하면 실질 구매력은 계속 줄어드는 겁니다. 해답, 대출 상환 플러스 투자 병행. 그래서 정답은 딱 하나. 대출 상환과 투자를 동시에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매달 여유 자금이 100만 원이라면 절반은 대출 상환에, 절반은 투자에 활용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대출 부담을 줄이면서도 성장주나 미국 ETF 같은 자산에 투자해 복리 효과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론, 정리하자면 대출 상환에 올인하지 말고 투자를 반드시 병행하며 복리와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현명한 재테크 전략입니다. 오늘은 대출 먼저냐, 투자 먼저냐 고민에 대해 정리해 봤습니다. 앞으로도 부를 남기는 그날까지 저 부남과 함께 계속 공부해 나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